나이스.
네. 공이 안 나가니까 커리어는 쭉 이렇게.
형이 줬잖아, 형이. 형이 줬어.
어, 좋아, 좋아, 좋아.
티를 하나씩 주는 거야?
네?
티 하나 주는 거야?
네.
한 번, 티.
어, 우리 주나 모르겠네.
어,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낮춰주고.
오!
경호야. 쓸 때는 낮춰줘, 조금.
머리 맞겠다, 머리 맞겠다.
어, 좀 낮춰.
안 낮춰도 사람이 머리 맞겠다.
가자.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 우리 우리인데?
지금 좋아. 꼭, 씨, 꼭 좀 바꾸라 그래, 여기.
어디 거야?
조금만 치면 또
안 받아먹는 것 같아.
회장님
어, 지금 카드만
야, 기용아, 너밖에 없다. 도시락 좀 찾으러 가야 돼.
몸속으로 나와.
안 가도 돼? 두 명만 가면 돼?
지용이 왔으니까.
아니, 여기 봐야 내가 내가 갔다 올 때. 난 경기 좀 이따 했으니까. 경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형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잘 참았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난다 나나요.
정우가 헛바빠 계속 짚고 있는 게 일단 안타깝네. 오늘 안 하고 가. 아하. 인인. 화이팅! 오케이! 상훈이 형 괜찮은데? 오! 아이고, 아이고!
아까 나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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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천천히 천천히.
아하. 공이 잘 안 넘어간다 그랬잖아.
넘어왔어, 넘어왔어, 점수.
아, 넘어왔어요? 안 넘어온 거 아니었어요? 아, 나 우리가, 야, 행운 그랬더니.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정우야, 정상적으로 해. 트릭 쓰지 말고.
네.
어우. 화이팅!
나이스, 잘한다.
아, 듀스가.
어, 땅이 짧게 났다가 길게 쳤다, 뭐, 반 왔다 갔다, 반 돌았다, 힘들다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번에, 그 우승하면 그냥 다음에도 클립 나가서 한번 하고, 회장님 생각해서 하고요.
어? 누구예요? 모르겠어. 빨간 옷이 산악클럽 회장님이신가요?
아, 예.
그러세요?
네.
아이고.
왜, 그, 뭐, 생각, 예?
아까, 아까 물어보길래. 물어보길래.
누가요?
그 친구가
예.
아까 저희 회장이, 이덕준 회장이 회장하고 친다는 얘기는 하긴 했는데 물어보길래
예. 예. 아, 상관없습니다. 그냥 막 치면 됩니다.
회장님한테 예의를 차려드리려고 하나 보죠, 뭐.
아. <laughs>
<laughs>
왜 글론만 치라고 해요 지금?
회장님한테만 치면 돼요? 회장님한테만? 비켜드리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회장님이 좀
아, 잘한다.
아깝다.
없어.
물 갖다 줄까?
아, 다 치고 먹어, 그냥.
저 옆 팀이랑 같이 먹어.
아니, 요거 물 좀 같이 드세요. 물이 없다고 했어. 정우야, 여기 회장님실에 다 있거든요. 화이팅! 와! 오! 아, 저렇게 회장님만 공격하면 안 되는데.
아, 뭐. 알았어요.
어, 점수 점수. 잘 봐야 되겠네. <laughs> 잘못 가고 있어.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샷!
형, 영원이 형 물 좀 먹고 와.
그쪽에서 같이 같이 달라면서.
네, 동점 됐어.
오케이.
음. 그렇겠지. 아니, 뭐, 회장님하고 이거 아니고. 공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얘기해야 돼.
공이 안 좋아요?
조금만 치면 돌아요.
네, 공이, 공이 안 좋아요.
아, 그래요?
깃털이 잘, 잘 불러줘.
뭐 어디 잠깐만 어디 쫄았?
Good shot!
아니 경우가 회장님한테만 공격하네. 하지 말라 그래도. 어. 근데 예의를 갖추라 얘기하는데. 그래, 물을 드렸다, 드렸다 그래서 물을 배려해드리고 있어.
그게 신호 아니에요, 신호. 회장, 회장님한테 막 쳐라, 뭐 이런 신호 같은데.
회장님 누군지 확인하고 갑자기 공격 방향이 달라졌어.
예, 예.
아.
신호야, 신호. <laughs>
그러니까 아까는 막 그냥 쳤는데, 이제 막 한 명한테만 계속.
공이 너무 금방 깨진다는데?
아, 잘한다.
이게 팔 강인가?
아, 좋아. 아유.
어, 여기 우승했나 보네. 업진 사장. 반대.
아이고! <laughs>
어, 그냥 조리로 그냥 빵. 어, 이게 마지막 경기, 오전 마지막 경기네.
아.
오!
영원이 형 힘들겠다, 회복 때문에.
응, 응.
일반으로?
아웃.
나이스! Good judge!
아웃, 아웃, 아웃.
형 조용히 하고 있으면 돼.
야, 이거 봐줘야지.
와, 회장님이 아웃 많이 치네.
괜찮아, 괜찮아!
스매싱이 다 나와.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여기 어디 클럽이래?
아, 여기, 아, 아, 청중.
아, 회장님 드라마 쓰시는데?
청중?
어, 여기 청중 회장님.
청중 너무 봐주지 마요, 회장님. 같이 청라 있는 거라고. 우리 봐 잘 치니까. 아이고, 전염됐어, 전염됐어. 영훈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 끝났어.
청중 결승 올라가는 건가?
힘내, 힘내!
됐다, 됐다, 나이스.
공 바꾸고, 공 바꾸고. 공 돈다.
씨, 뭐 자꾸 좀 치고 하면 돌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야, 삼 점 나와, 삼 점. 형, 삼 점 나와, 삼 점.
가운데로 쳐, 가운데로.
어, 네트를 외쳐요, 네트를 외쳐요. 게임하는데.
아,
네,
어, 이거 나 이거 이렇게 가야 되겠네.
Nice! Good 저지, good 저지.
어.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됐어, 다 잡았어.
여보세요? 예.
아, good 저지.
예?
아웃, 아웃, 아웃.
지금, 지금. 예, 지금 하는데, 누님, 누님 밥 먹으러 가요. 누님 밥 먹으러 가라고. 나 개식 했다 가야지.
아이!
예. 예. 괜찮아, 괜찮아. 예.
어?
아, 야!
속았어, 속았어.
채 떨어뜨렸는데.
와, 뭐 게임을 포기하네. 라켓 던져버리네 그냥. 아.
자, 화이팅! 마지막! 자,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상훈이 형 두 개, 두 개.
또 공 또 돈다.
어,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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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Referee 아웃. Referee 아웃. Referee, referee.
야, 이거 너무 아쉽다, 이거. 이거, 이거 안쪽에 팍 들어가지.